Well, good morning. It's great to be with you today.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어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Uh, Azusa Pacific University is a Christ-centered, God-first university. 아즈사 퍼시픽 대학교는 그리스도를 중심으 하면서 하나님 먼저를 추구하는 대학입니다. We have more than 12,000 students. 저희 학교에는 한마흔 이천 명 정도의 학생이 있습니다. And this was filmed on the weekend when new students come to campus. 이제 방금 보신 영상은 학생들이 첫 신생들이 처음에 들어왔어 첫날 학교의 생활을 보여드렸습니다. 그 안에 나오는 영상 중에서 학생들이, 학생들이 분필을 하나씩 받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보셨을 것입니다. The last the go home. 이제 집으로 부모님들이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 날인데요. 그 날은 항상 주일입니다. 한 4천 명의 사람들이 큰어도리리엄에 모여서 그 주변에 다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과 더불어서 붓필을 그 가지고 동그라미를 그립니다. and we ask that that circle become an altar of prayer. 그그 그, 그 동그라미 안에는 여러 가지 자기가 놓고 싶은 신앙적인 모습 모습을 그려 고 거기가 하나님께 드리는 제단이 되게 되, 되어 있습니다. So parents and students stand in that altar of prayer and they pray that God's blessing will be on their child for the next year. 그 동그라미 속에 부모님과 더불어서 자자가 거기 학생이 들어갑니다. 들어가 가지고 이제부터 학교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삶의 희생 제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때때로 학생들 중에는 부모가 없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그럴 때 다른 가족이 그들을 초청을 해서 같이 고서클 안에 들어가서 같이 하나님께 제물로 드립니다. 저는. 우리 귀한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그런 삶을 살아가신다고 들었습니다. 특별히 이 교회에 많은 바깥에 혼자 있는 사람들 이 교회로 불러들이는 사역을 여러분이 하시고 있다는 것도 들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저희의 자랑스러운 동문 김종진 목사님을 저희는 정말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And we're 오늘 특별히 이렇게 귀하게, 월상 예배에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가지고 같이 함께 되어서 너무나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말씀은 요한복음 11장에서 시작이 됩니다. 15절, 16절의 말씀입니다. Now this is a very familiar story to you. 여러분 이거 아주 잘 알고 계시는 성경 이야기입니다. This is the story where Lazarus will be sick and he will die and Jesus will raise him from the dead. 나사로가 병이 들었고 이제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그 사건의 내용인 것입니다. And Jesus and his disciples hear that Lazarus is sick. and they need to go back and see him. 예수님께서 돌이셨습니다. 이제 나사로가 아프니까 병이 들었으니까 예수님께서 그곳으로 가셔야 된다는 상황입니다. But the last time Jesus and his disciples had been in Bethany, the people there tried to kill Jesus. 예수님께서 베다니 쪽에 계셨을 때에 그 그 전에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계셨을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사건이 바로 앞에 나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서는 하나의, 의견이, 하나의 의견으로 두 그룹이 나누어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는 이제는 예수님과 더불어서 그곳에 가서 함께 죽자, 아니면 어려움을 당하자, 아니면 가서는 안 된다라는. 오늘 아침에 하나의 예수님의 한 제자인 도마를 두고 우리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공부하려고 합니다. Over the years, have come to call him the 이제 성경을 공부해온 교회 전통은 얘기를 하기를 도마는 의심 많은 자라고 많이 얘기를 해왔습니다. But in this passage, 이 오늘 11절에 보면은 도마는 의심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In this passage, Thomas is absolutely certain. 이 성경구절에 보면은 11장에 보면은 도마는 확신이 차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So look at verse 16. 이제 여러분 16절에 한번 보시 보시겠습니다. Thomas tells all of the disciples. 디모데가 도마가 그 모든 제자들 다른 제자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Let us also go that we may die with him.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께서도 내가 예수를 위해서 죽도록 충성하고 나는 예수 위해 죽겠다고 헌신하신 적이 없으십니까? You would follow him and die with him. 여러분께서 때때로 얘기를 하시기를 나는 예수를 따르다가 내가 죽겠다고 헌신하신 적은 없으십니까? I love working with college students. 저는 대학생들과 사역을 하는 걸 굉장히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I love their passion for Jesus. 그들의 예수를 향한 열정을 저는 사랑합니다. We often talk about what will your life look like, and they are certain that they will follow Jesus. 이제 때때로 네의 삶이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냐 질문하면 그들은 다 얘기를 합니다. 나는 예수를 위해서 죽을 각오가 돼 있고 최선을 다하고 헌신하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And that is what Thomas says today. 그 당시 그러 그러한 고백들이 이 도마도 같이 가지고 있었던 당시의 마음의 상황이었습니다. Now turn to 20. 이제 우리가 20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이제 11장 16절부터 해서 20장에 들어가 보시면 20장의 24절까지 그 11장과 20장 사이에는 많은 일들이 도마에게 일어났습니다. One of the things that happens is that Thomas does see Lazarus raised from the dead by Jesus. 많은 일들 중에서 나사로가 죽었다가 살아난 것도 도마는 습니다 Thomas is there when Jesus rides on a donkey into his triumphal entry into Jerusalem. 도마는 예수님께서 종주일날 나귀를 타시고 입성, 예루살렘을 입성하는 것도 직접 눈으로 습니다 According to scripture during between chapter 11 and chapter 20 many people join Jesus. And many leave Jesus. 그리고 1 1장과2 0장 사이에 또 다른 이야기들을 많이 보면 많은 사건들로 통해서 많은 사람이 예수께 왔다가 그리고 예수를 떠나가는 것도 도마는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리고 도마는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가운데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것도 보았고 그의 발도 씻김을 받았습니다. And t h o Jesus betrayed and arrested and crucified. 그리고 도마는 예수님께서 부인을 당하시고, 그리고는 십자가에 가시 달리기 위해서 붙들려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도 도마는 분명히 봤습니다. Thomas, Thomas when Jesus dies on the cross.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우리 주님의 그 고통 당하시는 모습도 도마는 눈을 뜨고 분명히 보고 있었습니다. And Chapter 20 picks up the story at that point. 이제 그러고 난 뒤의 사건을 20장이 우리에게 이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You remember how it begins? Peter and John run to the tomb to see if Jesus is there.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뒤에 베드로와 요한이 달려갔어, 무덤으로 달려갔어, 무덤이 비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And they find the tomb empty. 확실히 무덤은 비어 있었습니다. And later, Mary comes to the tomb. 이제 뒤에 곧 이어서 마리아가 무덤으로 왔습니다. 예수님께서 다가오셔서 그 바깥에서 슬퍼하고 있는 마리아에게 예, 얘기하셨습니다. And she him until he her name. 처음에는 마리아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지를 못했지만은 그러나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이름을 불러 주실 때에 마리아는 주님인 걸 알았습니다. Says, 그러자 주님께서 마리아라고 불러 주셨습니다. 마리아가 대답을 했습니다. 라비여. He 우리 주님께서 마리아에게 한 소명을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제 내 제자들에게 가서 내가 살아났다고 라 얘기를 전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마리아가 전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later... Jesus actually appears to the disciples in an upper room. 그리고는 그 다락방에 예수님께서 실제적으로 자신을 드러내셔서 나타나셨습니다. t access Jesus actually comes through a locked door to speak to the disciples. 신여 성경은 얘기 하고 있습니다. 문이 잠겼습니다마는 예수께서 들어오셨다라고 얘기 하고 있습니다. And he he gives them evidence that it is him and he shows them the wound in his side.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신이 누구시란 것을 분명히 보여주시면서 본인이 받으셨던 상처를 직접 보여 주셨 그런데 도마는 그것이 없었습니다. 그러자 뒤에 도마가 여기 그 자리에 왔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얘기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기 오셨다. 이제 십장 이십절에보면 도마가 이렇게 얘기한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Unless I see the m a 내가 그의 손에 못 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못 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고 보지 않고는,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여러분 때때로 이것이 우리의 얘기가 아닙니까 We begin as Thomas did in chapter 11 with absolute certainty that we'll follow Jesus till he dies. 그때로 우리는 도마와 같이 처음에 11장과 마찬가지로 주님을 위해서 절대적으로 따라가겠고 충성을 다하겠고 최선을 다하겠다고 이런 얘 And something happens in our life that is too big for us to understand. 나도 모르게 사라져버리는 경우는 여러분 없으십니까 And doubt into our heart. 때때로 의심이 우리의 마음속에 파고듭니다 doubt out our hope in Jesus. 의심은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의 희망을 희망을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쩌면 우리의 죄성으로 인해서 우리가 의심을 할수있을수밖에없게끔나 두신 것인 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그 의심이 무엇인지 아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믿음의 반대는, 아니고, 믿음의 반대는 의심이 아니고 믿음의 반대는 불신앙이고 희망이 없는 것이고 하나님 안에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And Jesus understanding Thomas's doubt comes back to see the disciples. 이제 그로 통해서 예수님께서 도마뿐만 아니라 그 많은 그, 그, 그곳에 있었던 함께 있던 제자들을 가르치고 계시는 것입니다. The text says about a week later Jesus comes back to a room to see the disciples and this time Thomas is there. 자, 이제 8일이 지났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는2 7절말 Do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가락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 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I brought a picture to show you of a famous painter named Caravaggio. Uh, uh, And he paints a remarkable picture of what this might look like. Look at this painting f r o m Caravaggio Jesus showing Thomas his wounded side. 상처의 흔적을 가지고 있는 그 사진을 이제 같이 한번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띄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은 우리 총장님의 가족 사진이고요. 개를 안고 계시는 분이 총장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사진을 한번 보시면은, 예, 이것은 학생들이 빛과 속으로 학교의 생활을 살아가고 세상에 헌신하겠다는 두 번째 그림입니다. 세 번째 부탁드립니다. 이것은 예, 어, 어, okay. we'll talk about it later. 예, 이것은 산행에 관계되는 내용인데요. 학생들이 청년과더 불어서 11일 어, 중간에 금식을 하면서 산을 행 산행을 했던 것입니다. 사실은 어, 요거 말고 요 다음 사진입니다. 예, 이 사진입니다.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좋겠습니다. You see that Jesus close to 여러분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라바치오는 이렇게 예수님과 도마의 관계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도마를 예수님께 끌어당기십니다 가능하면 가까이 끌어당기셔서 예수님께서 당신이 부활하신 주님이시라는 것을 확신을 시켜주기를 원하십니다 This is the story of the life. 여러분 이것이 기독교, 기독교의, 기독교인들의 삶에 관계되는 귀한 그림입니다 we work with the holy spirit who brings us to the point of being absolutely certain. and sometimes that certainty moves to doubt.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내가 부활한 주님이다 라는 확신을 늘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We have three children. 저는 세 자녀가 있습니다 데이빗이고 두 번째는 마테고 세 번째는 딸인데 케이트입니다 타 결혼을 했습니다. Kate was married last year. 케이트 아, 막내딸이 작년에 결혼을 했습니다. When Gale and I were young parents and David and Matt were young boys, Kate was three years old. 아, 우리가 결혼을 했었던 초긴데요. 아, 두 아들들도 어렸지만은 케이트는 아, 두살 때였습니다. She's our youngest. 아두 제일 어린 막내지요. and i was uh, after work taking the boys to soccer practice 뜻대로 uh, 일을 마치고 난뒤 애들을 데리고 저는 uh, 애들이 축구를 하게끔 uh, 축구장으로 자주 데리고 갔습니다 and gail said take kate with you there's a playground she can play while the boys practice 어느 날제 아내 게일이 uh, 얘기를 했습니다 uh, 그 보이들과 더불어서 이딸 케이트도 데려가라고. 그러면은 그기엔 놀이터가 있으니까 그게 놀게끔 하고 같이 데려가라고 그랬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저는 아들 둘을 데리고 축구를 하고, 그리고 딸은 그 노리트에 그냥 놀고 있었고, 이제 시간엔 날이 어두워졌고 모든 일을 마치고 저희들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and as i walked into the house, Gale said to me, Where is Kate? 제가 집으로 들어왔을 때에 제 아내 게이 물었습니다. 케이트가 어디서요? I had left her at the park. 저는 그 딸을 그 파크에 두고 와버렸습니다. And now it is completely dark. It's night. The sun has gone down, and my three-year-old daughter is alone at the park, some distance from our house. 이제 날 해는 다젖버렸고 깜깜한데 제가 세 살짜리 딸을 혼자 그 파크에 두고 왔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So I grabbed Gail. We got in the car and drove as fast as we could to the park. 일 더불어서 손을 잡고 바로 차 들어갔어. 파크로 달려갔습니다. 제가 하도 과속을 했어. 경찰이지를 붙들어서 저를 어, 세우라고 했습니다. 저는 경찰에게 소리쳤습니다. 내가 내 딸을 잊어버렸는데 나는 지금 빨리 공, 공원으로 가야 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돌아봤습니다. 치력과 같은 아무 이 없었고 아무것도 눈에 보이질 않았습니다. But over in the corner is a woman holding my daughter. 그런데 한쪽 구석에 보니까 한 여인께서 저의 딸을 안고 계셨습니다. So I ran to her. 그러자 저희들은 달려갔습니다. And I grabbed her. 그리고 케이트를 꼭게 안았습니다. and held her as close as i could. 내가 할수 있는 한 최대한 꼭게 안았습니다. and she said to me Daddy, i looked for you but you weren't there. 쿠르자 케이트가 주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빠 나는 아빠를 찾았는데 아빠가 안 계셨어. this is a picture of kate last year on her wedding day. 아, 지금 이 마지막에 사진 하나는 작년에 결혼한 젖달 케이트의 모습입니다. As we were getting ready to walk down the aisle. 그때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데 있었어. She said, Do you remember the day you left me in the park? 때때로 얘기를 합니다. 아빠 아빠가 날 잊어버렸던 거 기억하시죠? 오 oh, yes. <laughs> 예. 얘 기억한다. <laughs> when we doubt when we forget our conviction and life wears us down. 때때로 우리가 약속했던 우리가 헌신했던 우리가 다짐했던 그 얘기가 상황 속에서 사라져가고 나도 모르게 그 상황 속에 휩쓸려서 의심이 생겨나고 때때로는 그러한 상황 속에 우리가 들어갑니다. 나는 내 딸을 잊어버렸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잃어버리지 않으십니다. Amen. When we doubt, we need to remember that God is holding us as close as he can. 꼭 우리는 기억하십시다 때때로는 불확실한 것이 있고 때때로는 의심이 날 때도 있고 때때로는 도저히 표현하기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꼭 안고 계십니다. And someday we will be with him in a great wedding in heaven. 곧 이제 곧 우리는 천국에 갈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하나님의 귀한 아들딸로 맞아 주시면서 원대한 멋진 상상도 하기 힘드는 우리를 환영해 주시는 그 귀한, 귀한 잔치 속에 우리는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And he will walk us down the aisle. 그러고 나서 우리와 더불어서 그 귀한 잔치장으로 우리를 이끌고 손을 잡고 들어가실 것입니다. 그때 I... I... 우리 I, I never forsake you. 그때 우리에게 분명히 얘기를 하실 것입니다. 내가 너를 버리지 않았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않았다. 얘기하실 것입니다. So in our doubt, which will come to all of us, Jesus holds us and keeps His promises. 우리는 이한 귀한 한 달도 잊어버리지 마십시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십니다. 우리 주님을 통해서 그 약속을 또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겠다. 이제 어, 옆에 있는 조한 어, 팍이 어, 여러분 부모님들 위해서 어, 자녀를 위해서 또이한 달을 위해서 기도 드리겠습니다. 기도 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생에 좋은 12월 11월 1일 2017년 17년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생에 유일한 하루입니다. 아직 살아보지 않은 하루입니다. 우리 남은 생의 첫날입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해 주셔서 귀한 한밭제일 재단으로 저희들을 불러 주시고 사랑하는 귀한 저희 아들 딸과 더불어서 아버지는 귀한 믿음의 귀한 동력자들 성도들과 더불어서 이 귀한 재단 이 새벽에 주님 찾아왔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좋은 교회 주시니 감사합니다. 좋은 믿음의 아버지 목사님 주시니 감사합니다. 귀한 믿음의 지도자들 주시니 감사합니다. 좋은, 좋은 교회의 직분자들 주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의 동력자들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교회를 통해서 배우고 섬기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좋은 가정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좋은 부모님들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남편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아내 주시니 감사합니다. 좋은 아들딸 주시니 감사합니다. 좋은 생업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에 아픔이 많습니다. 그것도 감사합니다. 힘듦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호주머니가 비었습니다. 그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마음이 아픕니다. 오해를 받았습니다. 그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눈앞이 캄캄합니다. 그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찌할 바를 알지를 못하고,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고, 때때로는 믿음이 없는 것 같고, 의심이 너무나 많이 들기도 하고, 너무나 불확실하고, 너무나 답답합니다. 하나님, 그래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종에, 주의 가정에, 주의 교회 귀한. 일꾼으로 성직자로 주님의 아들 딸로 제자로 살아가면서 하나님 남에게 이끌려 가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아멘, 아멘. 하나님의 풍성하신 축복하심이 차고 넘쳐나서 남에게 널 퍼주게 도와주시고 아멘, 아멘. 이끌어가게 주님 도와주시고 아멘, 아멘. 하나님의 귀한 한밭 제일에 속한 주님의 귀한 성도들의 가정 자녀들 하나님께서 크신 축복을 허락해 주셔서 살독의 살이 차고 넘치게 도와주시고 기름병의 기름이 차고 넘치게 도와주셔서 영육간에 풍성하심으로 이 한밭 지역을 먹일 뿐만 아니라 나아가서 이 나라와 세계의 귀한 하나님의 귀한 아들, 딸로 살아가는 귀한 축복의 주님의 성도들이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살아보지 않은 오늘 살아갑니다 하나님 꼭 안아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눈으로 꼭 지켜봐 주시고 아멘. 하나님의 크신 손으로 꼭 안아주시고 아멘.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을 늘 쳐다볼 수 있는 영안도 허락해 주시는 은혜의 날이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무엇보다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주님 되셔서 이 시간도 하나님 우편에서 중보하시면서 우리의 연약함을 붙들어주시고 우리에게 새 소망 주셔서 언젠가 곧 얼굴과 얼굴을 맞이할 종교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